완전 짱이에요. 어우, 얘가 이렇게 이쁠 줄 꿈에도 생각 못 했는데요. 오늘 원래 오늘 연석 촬영할 계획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나가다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피그니즈 바위솔이랍니다. 완전 다랑아리 같죠? 근데 좀 보실래요? 그 잎과 잎 사이에 숨어있는 자구들 한번 보세요. 동그랗게 올라올 모양인가 봐요. 아주 완전 모습이 짱 멋진 피그니즈랍니다. 완전 돌변을 했어요. 연석이 이렇게 이쁜 녀석인지 처음 알았거든요. 완전 뭐 잎이 새엽에다가 아주 촘촘하거든요. 연석은 대형종이 아니라 완전 소형종 같은데 잎이 아주 자구를 달아준 모습까지도 아주 완전 멋지답니다. 이중 톤이라 너무 예쁘죠? 색감 톤이 완전 짱인 피그니즈 바위솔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에서 다육이 머슴입니다. 빗뱅이 행하죠? 오늘 바위솔류들을 부랴부랴 노지로 내쳤거든요. 오늘은 원래 요 얼굴이 큰 아이들 얼큰이 세 명을 촬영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일단은 오늘 연석을 내치고 바위솔류들이 왜 노지에서 자라야지 좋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위솔류들이 노지에서 자라는, 자라야 되는 이유가 가장, 저 다육이 머슴 생각에는 가장 큰 이유가, 첫 번째 이유가 바위솔류들이 노지에서 자라야 되는 첫 번째 이유가 있거든요. 제 얼굴을 알 수가 있어요. 바위솔류들이 연석의 색감이 어떤지, 형태가 어떤지, 문양이 어찌 나오는지 노지에서 키워봐야 제 맛을 알거든요. 완전히 노지에서 키운 아이들이랑 온실에서 키운 아이들이랑 전혀 딴 아이이기 때문에 원래 바위솔류들이 밖에서 아주 그냥 뭐 햇볕에 달달 구워서 키운 자라는 아이들이라 노지에서 키워야 제 맛을 안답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키운 아이들이 훨씬 자신만의 독특함을 가지고 있어서 이름과 색감을 정확히 하려면 노지에서 키워야 되거든요. 제일 키운 이유가 거기 있고요. 두 번째는 뭐 아무렴 건강한 아이죠. 아, 노지에서 키우면 미니 사이즈는 미니 사이즈가 되고 얼큰이는 완전 얼큰이가 되는데 바위솔류들이 번식률이 높잖아요. 번식률이 높은 대신에 과습에도 많이 약하거든요. 장마철에는 비가림을 해주는 게 꼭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지에 나가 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지, 노지 월동이 왜 필요, 아니, 노지 재배가 왜 필요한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햇볕에 달달 구웠더니 완전 다른 얼굴들이 됐죠.
이 아이가 블랙탑이거든요. 뭐 웬만한 블랙탑의 색감하고는 전혀 틀리죠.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면 자신만의 색감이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온실에서 키운 아이들보다는 아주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내고 개성 강한 얼굴이 된답니다. 은석이 블랙탑이에요. 일반적인 뭐 블랙탑하고는 틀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든 블랙탑이 거의 이렇게 물, 물이 들어야 블랙탑이거든요. 이름값 하는 거죠. 은석이 블랙탑이랍니다. 거의 틀린 아이 같죠, 그죠? 완전 짱인 얼굴에 은석이 블랙탑이거든요. 이렇게 노지에서 키워야 자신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내거든요. 뭐 다른 아이라고 그래도 다른 이름을 붙여도 될 만큼 아주 멋스러움을 듬뿍 담은 연속은 블랙탑이랍니다. 스트로베리 필즈가 능견이거든요. 이렇게 나름 자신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품고 있는 스트로베리 필즈 능견이랍니다. 전혀 다른 아이 같잖아요. 이렇게 노지에서 키워야 아주 색감 차이를 알아서 보, 본연의 얼굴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노지에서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윌리엄 바위솔이죠. 얼굴이 뭐 손톱이 굉장하죠. 아무렴 일조량이 부족하면 요 손톱들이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노지에서 키우면 이 손톱이 굵어지거든요. 이렇게 전혀 다른 아이의 윌리엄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면 아주 멋진 아이로 얼굴이 돌변을 한답니다. 이렇게 키워야 본연의 얼굴을 알 수 있거든요. 워낙 바위솔류들이 얼굴이 다 비슷비슷해서 정확한 얼굴을 알려면 이렇게 노지에서 키워야 정확한 얼굴을 알 수 있습니다. 요 시커먼스한 얼굴이 피핀이거든요. 피핀이 뭐 아주 검땡이 얼굴이죠. 전혀 다른 얼굴이 같아 보이는 피핀이랍니다. 이렇게 노지에서 키우면 완전 다른 얼굴로 변신을 한답니다. 윤석이 피핀이랍니다.
겨울철에 못난이 피핀하고는 전혀 틀리죠. 이러한 색감을 내줄 수 있는 아이들이 피핀이거든요. 피핀은 아주 시커먼스한 얼굴이 더 예쁜 얼굴이랍니다. 오늘은 이 노지에서 자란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노지에서 왜 키워야 되냐 하면은 뭐 건강함도 있어요. 건강함도 있지만 본연의 색감이 있거든요. 본연의 얼굴이. 그래야 본연의 얼굴을 찾을 수 있어서 노지에서 키우면 아, 요 아이가 요런, 원래는 요런 색감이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온실에서 키운 아이들은 푸르댕댕인데 연속은 완전 불이 난 얼굴이랍니다. 연속이 마호가니랍니다. 완전 다른 아이 같죠? 이렇게 밖에서 키우면 온도, 온도 변화도 심하고요. 대낮에는 따사로운 햇볕에 달달 구워져서 이렇게 멋진 아이로 변신을 한답니다. 연석이 마호가니랍니다. 이 아이가 갈리바다거든요. 색감이 좀 저 마호가니하고는 틀리죠? 마호가니가 적, 아주 그냥 검은 붉은 톤이면 연석은 좀 거의 고동색 톤이죠. 그죠? 고동색에 빨간색을 가미한 아주 은은한 느낌이 있는 갈리바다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작년에 밖에서 월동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색감이 아주 예쁘답니다. 연석이 갈리바다랍니다. 밖에서 월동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거든요. 바위솔류들이 냉해는 뭐 잘 견뎌, 견뎌주는데 찬바람에 많이 망가지거든요. 그래 바람막이 정도는 해줘야 이렇게 멋진 얼굴을 봄에 만들 수 있답니다. 연석이 갈리바다랍니다. 이 아이가 플라밍고 홍학이거든요. 원래 홍학은 뭐 모든 사람들이 뭐 고동색이다 그러는데 이렇게 손톱이 있어야 정확히 색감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죠? 근데 요 뒤태 보시면 알겠지만 요 손톱이 있거든요. 이렇게 투톤으로 돼야지 홍학의 멋스러움이 더 한 거거든요. 요 연석처럼 밖에서 구워야 예쁜 얼굴이 된답니다. 원래 바위솔류들이 강한 뭐 강한 아이들이죠. 근데 이제 과습에는 약해요. 계속 비가 내리면 과습에는 약하지만은 이렇게 햇빛에 달달 구우면 멋진 얼굴을 가지게 된답니다. 연석이 홍학이랍니다. 홍학이 이렇게 투톤으로 된 홍학들 보신 적 있나요? 아주 멋지죠? 이렇게 색감이 손톱이 이렇게 나와야 예쁜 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바위솔류들을 노지에서 키워야 되는 이유가, 다육이 머슴은 이렇게 본연의 얼굴을 알 수 있거든요. 아, 요 홍학은 요런 얼굴을 가지고 있구나. 숨은 얼굴을 찾아내는 거죠. 연석이 홍학이랍니다. 이 아이가 텍스트롬 선셋이죠. 선셋 하면 뭐 비교적 요런 색감으로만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선셋에 이렇게 투톤 색깔이 예쁘거든요. 안에는 연녹색이고요. 바깥에는 주홍색 색감이 있어서 연석이 아주 멋진 텍스트롬 선셋이랍니다. 이렇게 선셋에 멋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연석도 뭐 늘어지게 축 처져 가지고 자구를 듬뿍 달아주니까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단독으로 이렇게 그냥 바닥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축축 처져, 처지게 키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랍니다. 연석 노지에서 키우니까 색감이 투톤이죠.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낸 텍스트롬 선셋이랍니다. 이 연석이 삼색 바위솔이거든요. 이렇게 삼색 바위솔이 요즘은 아주 붉은 적색 톤으로 멋지게 물이 들어있거든요. 연석이 삼색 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바위솔류들은 한번 물을 들여봐야 연석의 얼굴을 알 수 있거든요. 연석이 삼색 바위솔이랍니다. 삼색 바위솔이 엄청 틀리죠, 그죠? 이렇게 물이 들어있으면 전혀 다른 얼굴의 바위솔 같거든요. 연석이 삼색 바위솔이랍니다. 다육이 머슴 얼굴은 이거보다 더 시커먼지거든요. 아주 시검냉이로 물이 들어야 예쁜 피핀이랍니다. 피핀도 얼굴들이 다 틀리거든요. 어떻게 물을 들이냐에 따라서 아주 검은 얼굴도 있고 덜 검은 얼굴도 있어서 이렇게 누가 더 멋을 잘 내는지 바위솔만의 특징을, 개성을 살려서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연석도 작년에 노지에서 그냥 너 살길 찾아가라고 내팽개줬더니 이렇게 멋진 얼굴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연석이 피핀이랍니다. 뭐니 뭐니 해도 바위솔 하면 주얼리죠. 보석 같은 얼굴을 하고 있는 주얼리랍니다. 아주 입장도 아주 큼닥히 키워 잘 자랐었어요. 연석들 밖에서 있어서 해 쪽으로 이렇게 잎이 좀 날아갈 듯 보이죠, 그죠? 이렇게 해를 보는 방향으로 잎들이 뾰족하게 올라와 가지고 좀 날아가는 모습이에요. 제비처럼 날아가는 모습인데 연석이 주얼리거든요. 주얼리는 여러 주얼리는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종류 같아요. 주얼리마다 얼굴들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연석은 좀 붉은 계통의 입장이 좀 긴 주얼리랍니다. 주얼리 엄청 예쁘죠? 연석이 주얼리랍니다. 멋지죠? 이렇게 이런 색감 때문에 노지에서 키우는 거거든요, 저는요. 근데 여름 장마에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비가 계속 내리면 비가림을 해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얼굴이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들은 공기가 안 통해서 많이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이 아이도 주얼리거든요. 이 아이는 주얼리인데도 완전 흑, 흑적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시커먼스한 얼굴이거든요. 아까 거는 빨간 톤의 주얼리인데 연속은 검은 톤의 주얼리거든요. 이렇게 주얼리도 다 같은 아이들이 아니라 노지에서 굴, 달달 굴려보면 자신만의 색, 얼굴을 찾아간답니다. 연석이 주얼리랍니다. 엄청 느낌이 다르죠, 아까 거랑은. 바위솔류들이 다 같은 듯 다른 얼굴을 하고 있거든요. 이름이 같아도 조금씩 다른 얼굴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키워보시면 아, 내 바위솔이 어떤 느낌인지 아신답니다. 연석이 주얼리랍니다. 연석은 같은 듯 다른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윌리엄 바위솔이거든요. 이 끝이 아주 멋지게 칠을 한 윌리엄 바위솔이죠. 연석은 전혀 다른 얼굴이, 얼굴이죠. 연석이 조비바바 후펠이거든요. 같은 얼굴 같지만 느낌도 틀리고 생김새도 완전 다른 연석은 조비바바 후펠, 후펠이랍니다. 아주 멋지죠. 연석은 좀 대형으로 얼굴을 큼닥히 키워야 예쁘거든요. 아주 멋진 조비바바 후펠이랍니다. 멋지죠? 이렇게 다이, 바위솔류들은 밖에서 키우는 재미도 있는데 이제 위험한 게 이제 과습이죠. 과습이래, 과습에는 또 너무 우거져 있으면 습, 밥이 많으면 많이 물러지거든요. 그러니까 비가림 좀 잘 해주시고 이렇게 밖에서 잘 굴려서 자신만의 얼굴을 찾아주는 것도 바위솔 키우는 재미랍니다. 오늘은 바위솔류들이 왜 노숙을 해야 되는지 뭐 궁금증을 한번 풀어봤거든요. 뭐 다육이 모습, 다육이 머슴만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다육이 머슴만의 생각이 정답이 아니더라도 다육이 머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노숙을 시켜보는 것도, 좋은 환경에서 키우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노지에서 굴려보는 것도, 너 노지에서 살아봐라, 네 얼굴이 어떤지 이렇게 해서 노지에서 굴리거든요. 그래도 예쁜 얼굴을 찾아가는 바위솔류들이랍니다. 오늘은 바위솔류들이 노지에서 왜 자라면 자라야 되는지를 뭐 다육이 머슴만의 생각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